비 오는 날 젖은 택배 상자 앞에 커피 한 잔이 놓여 있었습니다. 아산의 한 아파트 단지 늦은 오후 하늘은 잿빛이고 빗방울은 점점 굵어졌습니다. 그때 한 택배기사가 우비도 없이 무거운 박스를 들고 뛰고 있었습니다. 현관 앞엔 물이 고였고 택배 상자는 하나둘 젖어갔습니다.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. 그때 어느 집 현관 앞에 따뜻한 커피 한 잔과 손글씨 메모가 놓여 있었습니다. 비 맞으며 고생 많으십니다. 잠깐이라도 쉬었다 가세요. 기사는 잠시 멈춰 섰습니다. 젖은 손으로 종이컵을 들고 작게 웃었습니다. 그리고 몇 분 뒤 그 집 초인종을 눌러 작게 인사를 남겼습니다. 덕분에 몸도 마음도 따뜻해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요. 그날 저녁 기사는 쉬는 시간에 그 이야기를 SNS에 올렸고 이틀 만에 수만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. 그 한 잔의 커피, 세상에서 가장 따뜻했을 거예요. 며칠 뒤 해당 아파트 단지엔 택배기사 전용 휴게 의자가 설치되었고 입주민 게시판엔 자발적으로 감사 메모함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 아파트는 2025 택배 상생 아파트로 선정되었고 그 주민은 생활 속 미담 시민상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녀는 말했습니다. 제가 한 건 커피 한 잔이에요. 하지만 그날 제 마음도 위로받았어요. 누군가의 작고 따뜻한 배려가 누군가의 하루를 견디게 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.